11번 다음 중 두 수가 서로소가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. 자, 서로소 뭐라고요? 공약수가 1 뿐인 수. 이거를 우리가 서로소다 라고 얘기한다 그랬습니다. 그거 어떻게 구해요? 뭐 제일 쉬운 방법은 그거예요. 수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. 이거를 공통으로 소인수분해를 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수가 나오면 그러면 서로소가 아닌 거예요. 공약수가 이건 거예요. 이거. 아, 해봐. 여기다 8 집어넣고 여기다가 15 집어넣고 나누려고 보니까 8은 2로 나눠지는데 15는 뭐 3이나 5로 나눠지잖아요. 그죠? 공통으로 나눠지는 수가 있습니까? 없잖아. 8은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8이잖아요. 그러니까 2의 3승으로 소인수분해가 되죠. 5는 3 곱하기 5로 소인수분해가 돼요. 그럼 공통의 소인수가 있어요? 얘는 2고 얘는 3이고 얘는 5인데? 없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뭐다? 서로소다. 아하. 자, 10, 2 곱하기 5. 17은 소수니까 1 곱하기 17이야. 그러면 공통의 소인수가 있는 거예요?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서로소인 거예요. 자, 3하고 14입니다. 그럼 2, 7에 14 아니에요. 이게 1 곱하기 3이고 공통의 소인수가 없죠. 서로소야. 이거 2고 이건 1 곱하기 13이야. 소수잖아요. 자, 그러니까 어? 공통의 소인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죠. 그러니까 얘도 서로소야. 근데 12하고 21은 3, 4, 12, 3, 7에 21. 어? 나와버렸네. 그러니까 공약수가 뭔 거야? 3인 거죠. 그러니까 얘는 서로소입니까? 아닙니까? 아닌 거죠. 공약수가 1뿐이어야 되는데 3이 나와버렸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된다 라는 거죠.